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2월 14일 9시 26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해외 지수들이 상당히 좋지 않을 듯 합니다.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다우와 나스닥 S&P 500을 기준 삼아야 됩니다. S&P 500이 아마 이 라인을 오늘이나 아마 깰 듯 합니다. 그러면요, 예전 차트로 살펴볼게요. 자, 예전에 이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입니다. 그러면 이 라인을 깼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가 이 자리거든요. 요 자리입니다. 그럼 요래 내려왔다가 요렇게 해줬다가 요래 쌍봉 만들고 쫙 한번 더 뺍니다. 예, 거의 지금 현재 시장이 거의 금융위기입니다. 자, 여기잖아요. 지금 현재 자리가 S&P 500 지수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잖아요. 여기 살짝 241선 맞고 살 올려줬잖아요. 이렇게 올려줬잖아요. 자, 요 자리 생각하면 되거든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네, 여기서요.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자, 지금 현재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런 자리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해줘가지고 다시 한번 더 자, 이를 올려줄 겁니다. 그러면 예, 볼린저 밴드라든지 일목상에 보면 241선 조금 더 올라갔다가 한 번 더 쫙 내려 한 번 더 올려주고, 그 다음에 급락 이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이 모습이. 자, 이 모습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시장이요. 완전 패닉에 빠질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11월달, 12월달, 1월달 약 3개월 걸리네요. 요 자리에요. 그러니까 10월 15일부터, 맞죠? 10월달부터 10월부터 10월 11일부터 네, 여기까지네요. 12월 11일부터 2월달까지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네 달 동안 헤매네요. 예, 그리고 요 라인을 깨잖아요. 요 라인을 깨잖아요. 요 라인을 깨면 여기만큼의 여기를 깹니다. 예, 단지, 여기죠, 여기. 요 박스를 이탈하잖아요. 요 박스를 이탈하잖아요. 요 박스를 이탈하면 요 박스만큼 깹니다. 그럼 이거 한번 더 볼게요. 요 가서 보겠습니다. 요 가서 볼게요.
어차피 지수는 500, S&P 500이 거기 필수 상황입니다. 자, S&P 500이 요 자리를 깨잖아요. 4200을 깨잖아요. 4200을 깨버리면요. 요 4200을 깨잖아요. 여기서 깨버리잖아요. 그럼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러면 요만큼을 깹니다. 요만큼을요. 요만큼 3600까지 내려올 수, 3000, 한, 여기까지 3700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는 바닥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이까지 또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이 신고가 내고 갑니다. 결론적으로 또 이 넘어갑니다. 주식은 가만히 잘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결론적으로요. 많이 사면 안 됩니다. 대신에 자기 전 재산을 여기다 몰빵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구간을 못 견디냅니다. 자, 여기까지 빠지잖아요. 못 견디냅니다. 절대로 못 견디냅니다. 아무리 강심장도 못 견디냅니다. 예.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그런 게 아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잘 안 갈 겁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십시오. 예, 이 라인이 위협하잖아요. 그럼 요 라인을 깨잖아요. 요 라인을 깨면요, 요만큼에 뺍니다. 이만큼 빼버립니다. 이거 2400 깨버립니다. 자, 2400 충분히 깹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요 라인을 깼잖아요. 요 라인을 깼잖아요. 그럼 요만큼 내려옵니다. 241선 기준 잡아가지고요. 상당히 위험합니다. 자, 여기 이렇잖아요. 요만큼 깼잖아요. 예, 여기 하고 난 다음에 또 이래 나갑니다. 이래 나갑니다. 잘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받고요. 그 다음에 상해 종합을 볼게요. 상해 종합 보십시오. 자, 여기서까지 깼잖아요. 그 여기서까지 깼잖아요. 중국은 어느 정도 다 맞은 것 같습니다. 근데 중국이 봅시다. 심천A. 심천A도 많이 맞았네요. 심천B는 신저까지, 심천B 요 라인이 깨버리잖아요. 위험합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위험합니다. 중국이요. 중국도 위험합니다. 홍콩이 의외로 세네요. 보십시오. 여기 요 구름대 맞고 내려오잖아요. 또 이까지 또 내려옵니다. 예, 이까지 내려옵니다. 저점이 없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대만도 마찬가지고 베트남도 마찬가지, 다 약합니다. 예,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독일은 완전 신저가 깠네요. 와, 위험합니다. 독일요. 독일 깠네요. 독일이 신저가 깠습니다. 그러면서 독일도 여기까지 깹니다. 여기까지 깹니다. 예, 지금은 주식은 많이 살 때가 아닙니다. 와, 유로스탁 50 종목이 이 신저가네요. 신저가입니다. 아, 자, 이만큼을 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자, 상당히 위치가 안 좋네요. 예, 러시아도 안 좋고요.
예, 그리고 빅스 지수 한번 볼까요? 빅스 지수가 어제 14% 올랐네요. 와, 빅스 지수가 지금 1이 나갑니다. 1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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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 나갑니다. 자, 지수의 바닥이, 여기가 바닥입니다. 빅스 지수가요. 여기 오면은 다시 쭉 내려오고요. 마지막에 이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빅스 지수가 이 모양이 놓아야 끝납니다. 지금 현재는 끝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주다가 결국은 이 놓습니다. 이거. 아직까지 안 놓았습니다. 여기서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끝납니다. 아직 바닥이 아직 안 나왔다 소리입니다. 결론적으로 빅스 지수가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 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받고요, 업종 받고요, 주식 차트 볼게요. 업종 차트를 볼게요. 업종 차트에 의약품이 오늘 빨갛습니다. 은행이 빨갛습니다. 예, 보험. 예, 그다음에 음식료 볼게요. 의약품 받고요. 음식료도 천일선 맞고 내려오네요. 천일선 맞고 내려오네요. 의복이 세네요. 섬유 의복이 셌네요. 안 빠졌네요. 그러면은 제가 봅시다. 일단 은행하고요, 의류하고, 그 다음에 의약하고 음식료 업종 그 세종 업황만 보도록 마치겠습니다. 예, 주식 차트에서요. 자, 음식료부터 볼게요. 음식료, 아미코젠, 미래생명자원 맞아버렸네요. 팜스빌, 예, 현대사료가 맞았네요. 예, 좋은 종목인데요. 장애 다 좋은 종목입니다. 이런 거요. 음식료가 좋네요. 하여튼요. 음식료 좋고 섬유 다 맞았는데 색깔이, 제가 지금 코스닥을 보고 있네요. 자, 그래서를 봐야죠. 그래서 음식료부터 볼게요. 그래서 음식료. 야, 술이 다 맞았네요. 농심 안 맞았고요. 풀무원 좋습니다. 대상도 좋네요. 오뚜기도 뭐, 예, 조흥, 마니카 많이 맞았네요. 엄청 맞았네요. 삼립식품 엄청 셉니다. 삼립식품이 최고 세네요. 보십시오. 양봉으로 마치잖아요. 그 다음에 롯데칠성 한번 볼까요? 롯데칠성 엄청 세네요. 양봉이잖아요. 양봉요. 예, 우리 관심 종목은 롯데칠성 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칠성 우가 참 좋습니다. 예, 요 77만원까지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예, 롯데칠성 우, 관심 종목요. 롯데칠성 우. 그 다음에 고려사를 맞았고요. 한번 신라교역 한번 볼게요. 어찌 됐는가요? 신라교역이 이게 많이 맞았겠죠. 어우, 이제 세게 맞네요. 자, 원래 신라교역을 여기서 사기로 했잖아요. 여기 사기로 했잖아요. 여기.
신라교역 배당이 5.47%, 유보율 6000%, 부채 21%, ROE 1, PBR 0.39, 엄청 좋죠. 신라교역. 예, 신라교역 좋은 회사입니다. 예, 신라교역 좋습니다. 예, 철강도 하고 있네요. 야, 예, 신라교역이 참 좋은 회사입니다. 신라교역. 예, 만원 내려오면 삽니다. 만원 내려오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삽니다. 신라교역 만원. 예, 롯데 칠성우 7만원. 예, 이거 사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류, 섬유의복. 아, 대한방직 최고 좋댔죠. 아, 아깝네요. 대한방직 최고인데. 대한방직. 자, 주도주는 대한방직입니다. 원래 BIC도 좋지만 대한방직이 주도주입니다. 방림 좋죠. 방림 좋습니다. 방림 좋고요. 방림 좋고, 대한방직. 예, 대한방직, 대현도 좋네요. 대현 좋네요. 대한방직, 대현방림, 요거와 롯데칠성, 신라교역, 종이목진 한번 볼까요? 야, 모나리자 완전히 맞아버렸네요. 모나리자 좋죠. 모나리자 좋습니다. 모나리자 배당이 1.48, 유보율 200%, 부채 28% 좋죠. PBR 1.78 좋네요. 의약품 한번 볼게요. 의약품. 예, 의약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국제약품 많이 맞았네요. 국제약품 많이 맞았네요. 부광약품 많이 맞았고요. 유유제약 나왔고, 예, 일성신약이 대장이더라고요. 잠깐만요. 현대약품, 삼성제약, 신풍제약, 영진약품, 동아ST, 광동제약 약하고요. 대원제약, 유한양행, 유한양행 우가 좋네요. 유한양행 우가 상당히 좋네요. 자, 이런 유한양행 우, 자, 유한양행 우 삽니다. 유한양행 우 좋죠. 유한양행 우, 유한양행 우, 유한양행 보십시다. 예, 배당이 0.5, ROE 11, PBR 2. 엄청 좋네요. 유한양행 우가 왜 이리 비싸노? 유한양행 우 사면 안 됩니다. 유한양행이, 가격이 똑같네요. 헷갈리네요. 유한양행 우. 오, 유한양행 우가 한번 더 많이 갔네요. 유한양행 상이 낫죠. 아사리요. 유한양행 좋네요. 일동홀딩스 약하고요. 한독 약하고, 예, 삼진제약이 참 좋네요. 안 빠지잖아요. 안 빠지잖아요. 자, 이 라인을 안 빠지잖아요. 요 라인요. 자, 안 빠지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자, 보십시다. 자, 요 줄을 긋잖아요. 요 줄을 긋잖아요. 안 빠집니다. 안 빠지면 엄청 센 겁니다. 배당 2.9, 유보율 1600, 부채 26, PBR 1.4. 와, 좋네요. 삼진제약. 삼진제약 좋네요. 개보린 팔잖아요. 혈전치료제 팔고 있고요. 예, 에이즈 치료제 항암제 개발 중이고요. 예, 하나제약이 대주주네요. 예, 삼진제약 좋습니다. 일동제약이 주도주고요. 일성신약이 주도주입니다. 자, 일성신약 주도주입니다. 예, 일성신약이 주도주입니다. 예, 일성신약이 주도주입니다. 예, 그 다음에, 철강 한번 볼까요? 철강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동국제강이 많이 맞았네요. DSR, 강판 내리고요. 현대비엔지, 예. 그림 보면 이게 대충 나올 겁니다. 예, 주도주들이요. 예, 이 종목이 좋네요. 뭐지요? 한국추출관 좋네요. 빨간색으로 많이 있으면 좋은 겁니다. 예. 예, 동일산업이, 와, 동일산업이 주도주네요. 동일산업이 신고가로 가네요. 근데 결국 신고가 가는 놈이 갑니다. 동일산업, 롯데칠성우, 뭐 이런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니스틸 한번 볼까요? 니스틸 좋네요. 니스틸, 문배철강 다 좋죠. 예, 풍산도 좋네요. 야, 풍산 좋네요. 문배도 좋고요. 이 뭐야? 이구산업, 구리가 날아가네요. 구리가 날아갑니다. 자, 구리가 날아갑니다. 이구산업, 이런 것들이 날아간다는 건요. 예, 이구산업이 날아간다는 거는 구리가 날아간단 말입니다. 구리가 참 지금 현재 좋네요. 예. 예, 지금 장이 엄청 안 좋죠. 자, 안 좋을 때는 항상 종목을 더 열심히 봐야 됩니다. 예, 종목을 더 열심히 봐야 됩니다. 종목을요. 자, 무림SP 한번 볼게요. 무림SP가 어떻게 됐는가 한번 신약 깔 겁니다. 자, 여기 내려오면 삽니다. 여기 내려오면 삽니다. 자, 보십시다. 요런 자리를 만듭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요. 지금 깼잖아요. 요런 자리잖아요. 요런 자리요. 요런 자리 깹니다. 이렇게.
요런 자리를 만들 때 삽니다. 자, 일봉이 작으면서 거래량이 없을 때요. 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살 이리 말아 올릴 때요. 가는 겁니다. 여기서 요 뚫을 때, 뚫고 요 근처네요. 지금 이제 추세는 보니까 자꾸 저점을 낮춰가잖아요. 이렇게요. 저점을 낮춰갑니다. 맞죠? 이 저점을 낮춰갑니다. 이렇게. 고점을 낮춰갑니다. 자, 이런 자리가 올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요. 이런 자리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뿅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언젠가는 갑니다. 좋은 종목은요, 좋은 주식은 결코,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자, 결국 이런 자리가 나오더라도 결국 이런 자리가 나옵니다. 결국은 나옵니다. 결국은 여기까지 갑니다. 무림 SP요. 자, 배당이 0.7, 유보율 1600, 부채 43, ROE 0.8, PBR 0.35. 이 무림 SP가 하는 회사가 뭐죠? 우리 백산지잖아요. 백산지요. 백산지. 백산지가 뭐냐면요. 화장품 만들어 가지고 요 안에 만들면 이 포장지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선거할 때 선거 용지 만들고요. 이 종목이 그냥 죽겠습니까? 고배당주죠. 고배당에다가 저퍼에다가 부채도 낮고요. 유보율 좋은데요. 안 갈까요? 갑니다. 나중 되면요. 다 갑니다. 다. 전 종목이 다 갑니다. 전 종목이 다 갑니다. 지금 주가가요, 엉망진창이 돼 있죠. 예, 주식도 지금 살 준비를 서서히 해야 됩니다. 예, 부동산도 지금요. 부동산도 주식, 자, 주선생이라는 거 있습니다. 주선생, 부동산요. 주선생. 요 지분만 뜹니다. 예, 이분한테 4,500원만 주면요. 월 4,500원 주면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멤버십 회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디에 물건을 사세요 하면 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풍선생 이래 치면요. 미풍선생 치면요. 앞으로 부동산이 어떻게 될 것이다. 그런 거, 그 다음에 부익남이라는 그 있습니다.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 이래가지고요. 요 강의도 들어보십시오. 참 좋습니다. 부익남. 그 다음에 아포유, 예, 아포유는 다 알 겁니다. 아포유. 이런 걸 보면요. 부동산 시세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이 지금 이런 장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장이요. 이런 장이 20년도 3월 달이잖아요. 자, 여기서 서킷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서킷 브레이크가 걸리고 한 번 더 뺍니다. 이렇게 뺍니다. 자, 이런 자리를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자리요. 이거 많이 사면 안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푹 질려야 됩니다. 마지막에요. 자, 이런 자리에서 질려야 됩니다. 이런 자리.
자, 이런 자리가 놓으면 이게 나옵니다. 이게. 자, 이래, 이래, 이게 나옵니다. 이게. 자, 이게 나옵니다. 이게요. 자, 여기서 지금 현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요. 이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지만 이 구간만 참아내면 됩니다. 이 구간요. 참기 힘듭니다. 이 구간이요. 뼈가 부서지는 고통을 당합니다. 여기가요. 그 다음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 언제가 나옵니다. 곧 나옵니다. 주식은 항상 바닥에서 깁니다. 이래 바닥에 끼고 한번 쫙 붙어줍니다. 이렇게. 예, 무림 SP를 보면 똑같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이렇게 해볼게요. 아무 종목이나 이렇게 해볼게요. 대림 BNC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이런 신저가를 까잖아요. 보십시오. 자, 이런 신저가를 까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결국은 다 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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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갑니다. 이렇게 다 갑니다. 이 보시면 지금은 이 산이 올라가잖아요. 지금은 산에 내려오잖아요. 이렇게요. 자, 이래 내려옵니다. 또 내려오면 또 갑니다. 자, 보자고요. 자, 보십시오. 자, 여 산이잖아요. 이래 올라갔잖아요. 다시 이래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 등산입니다. 등산하고 나면요, 정상을 밟으면 항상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네, 지금 이 종목은 보니까 추세가 좋네요. 자, 전체적인 추세를 보니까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요. 대림 비엔코는 지금 이제 보십시오. 정상 올라갔잖아요. 정상 올라가고 지금 하행선 내려왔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 구간을 하고 있잖아요. 요 구간요. 요렇게 지금 이 구간 나왔잖아요. 이 구간 여기잖아요. 그 다음 다시 이 구간 나옵니다. 이런 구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 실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쫙 박스 돌파하잖아요. 박스 돌파하고 늘려주잖아요. 그럼 갑니다. 예. 모든 종목은 다 갑니다. 결론적으로요. 네, 모든 종목은 다 갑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장이 폭락이 나오더라도요, 잘 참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몰빵하면 안 됩니다. 한 종목이 몰빵하면 안 되고요. 한 종목이 절대 몰빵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보십시다. 자, 한국철강을 사다 칩시다. 한국철강을 여기서 샀다 칩시다. 자, 여기서 내가 여기서 샀다 칩시다. 11,000원에 샀다 칩시다. 안 사야 됩니다. 내려오면 안 사야 됩니다. 안 사야 됩니다. 안 사야 됩니다. 야, 이 고점을 넘길 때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우리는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먹어 마칩시다. 자, 동일산업을 볼게요. 자, 동일산업을 볼게요. 자, 여기서, 자, 보십시다. 동일산업 볼 때요. 자, 여기서 보십시다. 내가 여기서 샀다 칩시다. 여기서요. 여기서 샀다 칩시다. 자, 여기 샀는데, 여기 샀다 칩시다. 자, 이 박스가 넘었다 칩시다. 여기 샀는데, 이 고점에 샀다 칩시다. 그러면 안 팝니다. 안 팝니다. 안 팝니다. 안 삽니다. 안 삽니다. 절대 안 삽니다. 자, 근데 여기서 완전히 깨버렸잖아요. 요 저점을 깼잖아요.
요 저점을 깼잖아요. 그럼 여기서 좀 사준다고요. 여기서 완전히 패닉 돼요. 그러고 요 두 개를 합친다고요. 그러면 한 평균 단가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럼 요 평균 단가를 요 라인을 넘었을 때, 요 라인을 넘었을 때 여기서 삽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주식을 안 삽니다. 알겠죠? 자, 이 구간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주식을 안 삽니다. 절대로 안 삽니다. 내가 만약에 100원에 샀으면요. 100원에 샀으면 70원, 60원, 50원, 30원 돼도 안 삽니다. 안 삽니다. 조금 사놨고요. 다음에 내가 산 가격 이상일 때만 삽니다. 요 그럼 평균 단가 여기 되겠네요. 여기 때만 삽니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동일산업만 가잖아요. 철강이요. 동일산업 가고요. 롯데칠성 가고 그렇죠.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힘내십시오. 예, 시장은 급락이 나오지만요. 주도주는 있잖아요. 뭐 KB금융 같은 게 주도주잖아요. KB금융 같은 게 주도주잖아요. KB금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도주잖아요. KB금융이라든지 하나지주라든지 이런 다 주도주들이잖아요. 또 여기까지 내려오겠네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